자, 그 다음 문장은 이천십이 년 경찰 이 차. 틀린 사람 없죠?
그렇게 너무 틀리면 어떡해요?
<laughs> 틀렸어? 아니, 봐봐. 이것은, 이것은 해석하는 자체가 아니라, 어, 경찰 시험 문제가 좀 쉽게 나왔다는 거예요. is잖아요. 동사지. 뒤에 보어 나와야 되잖아. 그죠? Reduction 명사잖아. 명사, 명사가 나왔어. 그지? 컴마도 없이 reduction crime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지? 어. 그러니까 일단은 문장이 안 돼. that절이 나왔으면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럼 이걸 동사로 보고 이걸 목적어로 보면 이거 또라이죠. 비동사 다음에 that는 항상 명사랑 있으니까. 그죠? 선행사도 없는데. 말이 안 돼요. <laughs> 내가 너무했나? 미안합니다. <laughs> 우리 공무원들 반말하면 되게 싫어한다는데. <laughs> 네, 말투가 이래. 자, 근데 말투가 이렇게 공격적이지 머릿속에 잘 들어와요. 알겠니? 내 변명이야. have reduce야. 동사 동사 쓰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 아까와 똑같은 문장이야. 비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 나와야 되죠? 그럼 뭐 나와야 돼? 동명사 아니면 to부정사 나, 어, 저 명사가 돼야 되겠죠? 음. 자, 명사 나올 수도 있고 to부정사 쓰면 형용사가 될 수도 있겠지. 일단은 그러니까 to부정사의 형태 아니면 어떻게? 동명사의 형태가 나와야지만 문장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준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온다? 목적어가 나올 수 있겠지. 이해되지? 음. 로버트 필. 자, 이 사람이 누굽니까? British System of the Policing. 경찰, 영국 경찰 시스템의 창시자네요. 이 사람이 explained. 자, in eighteen twenty-two. 자, 천팔백이십이 년에 이런 걸 설명했습니다. 자, 우스. 어, 주어는 동격이니까 아무거나 봐도 되겠다. 설명했다가 동사죠? 기초, 자, 기본 임무를요. 자, 기본 임무를 설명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자, for which가 있어요. 자, for which가 있다는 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됐어? 어. 그럼 for which는 해석 어떻게 한다 했어? 이런 미션 안에서 이렇게 바로 간다 있죠? 이런 미션 안에서 자, 어, police exist. 경찰의 존재는 맞습니까? For which police exist. 맞네요. 자, 경찰에 이렇게 경찰이 존재하는 것은 자, 뭐 하기 위해서다? 범죄나 무질서를 감소하기 위해서다. 라고 설명한 거죠. 음. 잠깐 혼동했어. exist가 동사인 줄 알고. exist가 동사가 아닌 이유가 뭐야? 만약에 동사였려면 s가 붙어야 되죠. Police가 삼 인칭 단수니까. 음. 자, 이해되셨어? 음.